미리 보는 이천이십사 년 운세, 육십이 세 계묘생 운세입니다.
네, 계묘생. 이제 계묘, 계묘생이 계묘년을 벗어나네요. 올해가 계묘년이었고 내년이 개, 저 갑진년이 되니까 토끼가 토끼를 벗어나니까 묶였던 사지가 풀린다고 보시면 되죠. <laughs> 어떻게 보면. 그리고 하나에서 둘이 넘어가, 둘로, 둘로 넘어가는 기운이기도 하고, 이 계묘생들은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흐름이 좋아요. 지금부터 흐름이 어, 묶였던 내 수족이 풀리니까 흐름은 좋은데, 수족이 탁 이렇게 왜 우리가 밝은 데서 어두운 데로 들어가도 안 보이잖아요. 순간. 어두운 데서 밝은 데로 나가도 순간 안 보여요. 지금 그런 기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약간 암흑의 세계다? 암흑의 기운이다? 그래서 생각이 많고 고민이 많은데 이게 뭔지 모르는 시기다. 뭔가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뭐지라고 생각될 수 있는 시기다라고 보시면 돼요. 계묘생들이. 그래서 근데 그게 정월 이월달, 정월 이월달이 되면 묘달이 넘어가요. 이월이 묘달이거든요. 음력으로. 그, 그 기운이 확실하게 열려요. 열려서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 갑진년에는 이월의 기운이 넘어가고 삼, 사, 오월이 되면 이분들이 꽃피는 기운이 들어오죠. 그럼 좋단 얘기예요. 근데 지금은, 지금은 이 계묘생의 운대로 보면 밝은 기운은 비쳐 있으나 어둡다가 바, 밝아지니까 눈이 안 보일 수 있, 있지만 그게 이월이 넘어가고 나면 환하게 보이는 기운, 꽃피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년 갑진년에는 이 계묘생들이 운이 좋다라고 표현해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 남자분들, 남자분들은 어, 내년에는 사업이 열리고 금전이 열리고 인간이 열리고 이런 기운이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기운도 들어오고 내가 하는 일이 뭔가 순조롭게 풀리고 이런 기운이 들어오니까 웃는 기운이 되겠죠. 어, 웃는 기운이 열리는 운이다. 그리고 뭔가 계획했던 게 열리든 성사가 되든 하는 기운이 들어온다. 이 계묘생 남자분들. 그 반면에 여자분들, 여자분들은 내년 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의 기운을 보면 어, 식구가 불어나고 늘어나고, 자손이 만약에 결혼 안 했으면 자손이 결혼할 수 있고, 자손이 승진을 바라면 승진할 수 있고, 자손이 자손을 바라면 자손을 볼 수 있는 웃음의 기운이 들어온다. 그래서 지금, 지금부터 내년 이월까지의 흐름을 잘 맞아들이면 삼월, 사월 넘어서는 내 기운의 흐름이 꽃이 피니 웃는 기운이 밝아진다라는 소리를 하죠. 그래서 계묘년의 계묘생들, 이 갑진년의 운은 좋다. 어떻게 보면 건강도 회복되는 기운이고, 밥을 먹으면 약을 대고 잠을 자면 단잠이 되는 기운이 들어온다라고 표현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계묘생들이 갑진년의 운은 나쁘지 않다. 흐름이 나쁘지 않고 기운이 나쁘지 않고 어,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 계묘생들은 어, 근데 그 반면에 또 걱정되는 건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면 내년에 이동수나 이렇게 이동수라고 하는 자, 직장이나 이런 게 아니라 집자리의 이동은 고려해 보세요. 집자리의 이동. 왜냐하면 그 흐름이 막힐 수 있어요. 잘못하면. 어, 그러니까 내가 있는 자리의 기운의 흐름과 옮기는 자리의 기운의, 기운의 흐름이 또 다를 수 있거든. 그래서 우리가 동서남북 이사 방위를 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년에 좀 이사 방위나 집자리를 바꾼다든지 이런, 아니면 사업장을 옮긴다든지 이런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방위를 좀 보시고 가시는 게 좋아요. 내 운은 열려 있는데 가는 방향이 막혀 있으면 내 흐름을 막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좀 참조해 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 그런 부분만 조심하신다고 하면 내년 계묘생들은 전반적인 흐름의 기운이 우리가 술에, 술을, 술에 물을 타도 술이 되죠. 어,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이란 표현을 하는데, 물에 술을 타도 술이 돼. 술에 술을 타도 술이 돼. 그러니까 아닌 게 긴 게 되는 기운이 세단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하여간에 지금부터 한 오 개월만 잘 웃으면서 넘기세요. 넘기시면 한 이, 삼월 달 되면서부터는 눈이 밝아지고 귀가 열리고 말문이 트이고 이런 운이 들어오는 기운이니까, 음, 재밌게 한번 갑진년을 맞아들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어, 좋더라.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